보세요. 바울은 예수의 은혜만을 증거하는 자로 살았다는 거예요. 예수가 이 세상에 연약한 자로 왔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그 외모를 보고 저거는 믿어서는 안 될 존재구나라고 겉으로 평가했던 것처럼, 그러나 그분이 진짜 구원자였던 것처럼 그 누구도 그렇게 외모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예수 믿고 왜 아직도 저 모양이야? 예수 믿고 왜 아직도 저, 저 자리에 저렇게 있어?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왜? 우리는 다 죽은 자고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가서 그려내는 대로 살아야 되는 자이기 때문에 그걸로 절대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그냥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. 이제는 외모로, 육으로 판단받아서는 안 되는 새로운 피조물이란 말입니다. 근데 뭐 잉여공로설이니 뭐니 하면서 성도에게 잉여공로가 어디 있어요? 나는 뭘 해도 다 무익한 자입니다가 성도의 신앙 고백이어야지. 초대교회 때부터 잉여공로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존 칼빈이 기독교 강요라는 유치한 책에서까지 그걸 부신 거란 말입니다. 뭔 잉여공로가 있어요? 그 머릿속에 그게 꽉 차 있으니까, 야, 인간이 이렇게 잉여의 절정에 있을 때 스티브잡스처럼 최고의 자리에 있을 때 죽어야 신화가 된다 이따구 소리 하는 거죠. 인간이 이 땅에서 신화되는 거 아니란 말입니다. 산화되는 거지. 그 잉여의 공, 잉여의 공로를 선이라고 해서 이게 구원에 기여한다고 그래요. 그리고는 그게 상벌의 근거가 된다고. 어디 있다운 소리를. 무엇을 해도 저는 무익하고 쓸모없는 종입니다. 이 고백을 해야 된다며요. 그 예수님이 한 말씀 아닙니까? 근데 뒤로는 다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?